오늘은 우리 크리소의 직원분들과 함께 선박 and 해양을 테마로 한 재미난 밸런스 게임을 해볼 텐데요. 한 시간 동안 혼자 자,
아, 이거 어렵다.
제일 혹시 막내신가요?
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
너무 얼어 계셔가지고
네,
예.
음.
딱딱하시.
너무
불편하신가요?
아니요, 그렇다기보다는 연구소 이제 오래 다녀야 되는데 혹시나 문제가 되, 되는 발언이 된다면 앞으로 많이 힘들어지지 않을까 해서
첫 번째 질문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오.
잠수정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의리상 A를 선택했습니다. 예.
네, 여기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.
오래 입사했는데 <laughs> 바로 우주 정거장 하면은 이제
아, 오래 있어야겠어요?
아.
<laughs> 네, 아직은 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
아, 아직 그러면은
수중에서.
네.
이제 잠수함을 대신하고 우주정거장을 택한 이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아, 저는 사실 연구 분야도 이제 바다 속으로 내려가진 않습니다. 그 위에 쪽에 있고요. 그래서 배신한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
우주정거장이 아무래도 덜 답답하지 않을까요?
음.
우주정거장이 더 재미있을 것 같고,
저는 그 바다 속에 들어가면 왠지 뭐 인터넷도 안 될 것 같고 뭐 불빛이나 이런 거에 대한 제약도 되게 심하고 같고 다른 사람 연락도 안 될 것 같거든요.
음, 네,
되게 힘들 것 같은데
사실 이제 그, 그 우스개 차원에서 A를 선택했는데 잠수정에서 일 년을 있는 건 불가능하고요.
네.
우주 정거장에서는 일 년도 넘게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일 번은 사실은 힘든, 지금 아니요, 아니요.
아, 바꾸시겠어요?
<laughs> 네, 저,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.
하나, 둘, 셋. 오, 만장일치거든요.
음,
음.
그 학위 과정할 때 그 제가 연구비가 한번 없어서 엄청 배고파 봤던 적이 있거든요. 너무 힘들더라고요.
아, 그 힘든 과정이 뭐 어떤 게 있을까요?
이게 월급이 제대로 안 나오게 되면은 주말에 배가 고파서 배고플까 봐 잡니다.
음.
<laughs> 그렇게 연구를 한번 해봤기 때문에 아, 이 돈이 없다 이거는 정말.
어,
돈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뭘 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뭘 할 수가 없어요.
네.
그럼 근데도 이걸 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러려면 돈이 없는데 이걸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다니기 더 바빠요.
아,
예. <laughs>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돈을 적게 쓰면서 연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연구할 시간을 다 놓칩니다.
어,
실제 배를 타면서 이렇게 연구를 할 수 있는 경험은 사실 출연연에 오지 않고서는 쉽, 쉽지 않은 경험이거든요. 그래서 뭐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연구비도 충분히 주신다고 하니까 뭐 해보고 싶은 연구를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
저희가 질문 중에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. 배를 오래 타면 그 안에서 혹시 도대체 뭘 하며 지내나요?
별 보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. 거기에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구름도 없이 이렇게 맑은 날에 별빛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은 오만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.
뭐 씨에스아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기 뭐 이런 거 많이 했죠.
거기 배 안에서 탁구 친 적이 있었고요.
배 모든 가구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. 배에 흔들리면 안 되니까.
아, 배 자체가 흔들려도 그렇게 탁구 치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음.
자, 음식 관련 질문인데요. 하나, 둘, 셋. 거의 의리에 죽고.
아니 아니요. <laughs> 해산물 비싸서 못 먹지. 뭐 계속 먹으라고 하면 해산물 먹을 수 있습니다.
음, 아, 해산물이 있으시구나.
아, 저, 제, 제가 해서.
가끔 먹을 수는 있겠는데 평생 먹으라고 그러면은 좀 힘들 것 같아요.
네.
음.
고기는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해산물은 딱 해산물 하나로 생각이 되잖아요.
아니요, 엄청 많은데.
그거부터가 되게 좀 답답하지 않으세요?
그러니까 회도 다 좋아하고, 뭐 그다음에 오마카세 요새 제일 비싸서 사실, 예, 오마카세 같은 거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거든요.
어,
<laughs> 굳이 뭐 <laughs> 오마카세 요새 제일 비싸서
아, 졌다.
뭐 제가 이런 때 아니면 언제 소장님 독대권을 <laughs> 얻을 수 있겠습니까?
소장님도 어떻게 보면 동료입니다. 네, 크게 다르지 않아요. 네.
어,
그래서 할 거면 이왕이면 얻어먹는 게 <laughs> 낫지 않을까.
제가 사더라도 소장님이랑 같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아니고, 아니 동료들은 어차피 사람들 먹을 사람 많이 있으니까.
너무 아보상 아닙니까?
그러면은 A
저는 확고합니다. <laughs>
아, 이거 어렵다.
고르셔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오, 반반 나왔어요.
음.
혼나 봤다고 하면은 좀 그분한테 많이 혼날 것 같고 <laughs> 혼나는 게 그래도 답이 이제 뭔가 명확하잖아요.
혼나봤네요.
근데 A는 싸워보면은 답이 없- 안 나옵니다. 그냥 싸우기가 아니라 일방적인 혼나기?
아이고, 상사한테 혼날 때는 이유가 있겠죠. 뭐 이유가 있을 거고 그 이유만 듣고 나면 나머지 시간은 다른 생각하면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와이프랑 싸울 때는 다른 생각하면 더 싸우거든요.
음.
<laughs> 그래서
똑같은 이유 이유네요.
음.
음,
집사람에게 한 시간 싸우기가 아니고 집사람에게 한 시간 혼나기거든요.
다들 혼나시네.
그래서 그게 당연한 <laughs> 일과 중에 하나라 B는 상당히 드문 케이스 같아요. 한 시간 동안 혼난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저렇게 하면 되게 끔찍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
음.
또 사람들 앞에서 혼난다는 게 또 얼마나 창피한 일이에요.
사실 이런 케이스가 없어서 우리가 이런 <laughs> 비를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A가 맞죠. A는 자주 있는 일이고 B는 크리소에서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. 수평적 조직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, 어, 상사라는 개념도 약간 희박하고 다 동료라고 이제 선배 동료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계속 그렇게 하면 아, 지금 분노 조절 장애 같아요. 그러면 <laughs> 자기가 약간 흥분을 가라앉히고 아, 그럼 그럼 <laughs> 나중에
아, 그런, 그런 말씀 하신다고요? <laughs>
벌써 마지막 질문이에요.
어, 예.
하나, 둘, 셋.
쇄빙선은 북극곰도 있을 수 있고 또 거기에 펭귄이나 또 사, 사, 생물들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좀 춥긴 하겠지만 그래도 또 재밌는 일이 많이 벌어질 것 같아요.
북극곰, 북극곰 만나면 죽어요. 음.
그럼 저는 A가 낫습니다. B는 위- 엄청 위험해 보고, 보이고 만약에 찌그러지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냥 저 찾지도 못할 것 같은데. <laughs>
음.
그 혹시 두 분의 입장은 어떠세요?
어, 저는 실제로 요거 이제 연구하면서 선택을 어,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쇄빙선까지는 아니지만 그 극지 연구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잠수정 연구도 하고 있는데, 근데 이제 극지는 너무 이제 극한이고 춥기 때문에 어, 가고 싶지가 않아요. 거기는 한 육 개월 가야 되거든요, 현실적으로.
아,
해저 도시로 간다라고 보면은 눈앞에 경험해보지 못한 엄청 큰 어류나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좀 기대가 많이 되는 입장이라 한 번 한다면 굳이 볼 수 있는 걸 가진 않을 것 같아요.
참고로 저기 울릉도 사면에 가면 보물선이 하나 있어요. 거기에는 금괴도 많이 있다고 이제 알려져 있어요. 뭐 그런 것도 찾으러 갈 수 있고. 예.
찾으면은 조용히 주무는
그렇, 예, 원래는, 어, 당연히 안 되는 건데,
소감 한마디씩 들어보겠습니다. 어때요?
예, 어, 예, 어, 그 다양한 질문들을 통해서 저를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된 것 같고, 예, 이 영상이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
그 되게 간단한 촬영. 네.
<laughs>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예.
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뭐 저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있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
또 다른 세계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앞에 그 선배님들 말씀 많이 들으면서 아, 아직까지는 경험이 많이 부족하구나. 이제 앞으로 계속 연구 활동 잘 참여해서 이제 경험 쌓다 보면은 이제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기대감이 되는 그런 촬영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